안녕하세요. 데이터 사이언스학과 석사과정생 김나윤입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한 논문은 이상치 탐지 방법을 통해 온라인 고객 리뷰에서 소수의 중요한 리뷰를 추출하여 제품의 개선 기회를 식별하는 방법에 대한 연구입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본 연구의 배경, 동기, 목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케팅 전략을 수립함에 있어서 고객의 만족도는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또한 고객의 의견은 제품의 개선 방안을 수립함에 있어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제품 혁신의 아이디어는 기업 내부에서뿐만이 아니라 제품을 실제로 사용하는 사용자의 경험에서도 도출해낼 수 있습니다. 특히 온라인 리뷰는 제품의 결함이나 고객이 불만을 가지는 요소, 고객이 어떤 부분을 기대하고 있는지를 식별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중요한 데이터이고, 또 이를 통해서 제품을 개선하고 혁신할 수 있는 다양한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존의 연구들은 주로 감성 분석이나 opinion mining을 통해서 대다수의 고객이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의견을 추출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고객이 제품에 만족하거나 불만족하는 부분을 자동적으로 빠르게 구별해낼 수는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다른 간단한 시장 조사 방법으로도 얻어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본 연구에서는 사소하고 특이한 리뷰가 대다수의 고객이 인식하기 전에 미리 중요한 문제를 식별하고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고 이러한 리뷰가 새로운 아이디어나 중요한 고객의 요구사항을 담고 있다는 것에 주목하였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중요한 소수의 리뷰를 이상치 탐지 방법을 기반으로 추출해내는 프레임워크를 제안하고자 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본 연구의 목적은 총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방대하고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온라인 리뷰에서 제품 설계의 기회를 포착하기 위해 이상치 탐지 방법을 사용하여 중요한 소수의 리뷰를 자동으로 추출하는 프레임워크를 제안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다양한 속성값을 가지는 비정형 온라인 리뷰 데이터에서 중요한 소수의 리뷰를 추출하는 모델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WNIN 기반 이상치 탐지 방법을 통해 제품 개선의 기회를 식별하는 것입니다. 이 연구와 유사하게 제품의 개선 기회를 식별하고자 하는 연구는 지금까지 다수 진행되었습니다.
기존 연구를 통해서 제품의 개선 사항을 효과적으로 보완할 수 있는 방안들이 나왔지만 이들은 개별적이고 다양한 고객의 요구사항을 충족하기는 어렵다는 한계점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인터뷰나 설문, 또 현장 보고서 등을 통해서 고객의 요구사항을 얻었는데 이러한 경우에는 많은 시간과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온라인 리뷰가 쉽게 접근할 수 있고 또 고객의 의견과 경험을 반영하고 있는 영향력 있는 데이터로 활용되었습니다. 온라인 리뷰를 활용해서 제품 개선의 기회를 식별하는 연구는 주로 리뷰 텍스트의 감정 분석이나 주요 의견 추출과 같은 방법을 사용하였습니다. 이러한 연구는 고객이 인식하기 전에 중요한 문제를 식별하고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소수의 중요한 의견을 발견하기는 어렵다는 한계가 존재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상치 탐지를 통해 예외적인 사례를 찾는 연구에서 영감을 받아 본 연구에서는 이상치 탐지 방법을 활용하여 소수의 리뷰를 식별하고 이를 기반으로 제품 개선의 기회를 식별하는 방안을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본격적인 연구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는 그림과 같이 생산 시스템에서 얻을 수 있는 제품 운영 데이터와 유사하게 고객의 리뷰는 고객의 피드백이 되고 또 여러 기간에 걸친 제품의 운영 상태와도 연관이 있는 데이터입니다. 노이즈와 무작위로 발생하는 오류를 제거한 생산 시스템의 이상치를 분석하는 것은 오류를 진단하거나 미래 생산 시스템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 그림에서는 R3, R4, R5에 해당하는 이상치 리뷰는 다른 리뷰와 다른 속성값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부분의 리뷰는 다른 사람이 제품을 구매할 때 도움이 되었다는 의견이 거의 없는 반면에 도움이 되었다는 의견이 많은 리뷰는 이상치 리뷰로 식별될 수 있습니다. 또한 제대로 된 이상치를 구분하기 위해서는 의미 없는 리뷰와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리뷰를 제거하는 등의 전처리를 통해서 R1과 R2 같은 의미 없는 이상치는 제거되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얻어진 중요한 소수의 리뷰에서 고객의 요구사항을 충족할 수 있는 기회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를 위해서 본 연구에서는 WNIN 기반의 이상치 감지 방법을 제안하였습니다. 연구 프레임워크는 총 두 단계로 구성이 되며 첫 번째 단계는 웹사이트에서 온라인 리뷰를 크롤링한 다음에 리뷰의 속성값을 추출하고 두 번째 단계에서는 본격적으로 중요한 소수의 리뷰를 식별합니다.
리뷰의 이웃 정보는 리뷰 간의 이웃 반경과 거리에 의해서 결정되게 됩니다. 총 리뷰 dataset이 있을 때 각각의 리뷰는 m개의 속성값을 가지게 됩니다. 따라서 i번째 리뷰의 j번째 속성값은 정규화를 통해 1번식과 같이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리뷰 dataset은 각 리뷰는 이웃 리뷰와 그들 간의 관계로 구성된 이웃 정보 시스템으로 정의됩니다. 또 이웃 반경은 이웃 정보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고 5번식과 같이 계산됩니다. 가중 이웃 정보 네트워크는 리뷰의 이웃 정보를 마르코프 random walk와 연결하는 bridge 역할을 하게 됩니다. 엔트로피 가중치 방법을 사용해서 리뷰의 이웃 수에 따라서 각 속성의 가중치를 결정하게 되고 j번째 속성의 엔트로피 값은 6번식과 같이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때 pij는 j번째 속성에 대한 i번째 리뷰의 이웃수의 비율입니다. Pij가 0일 때 j번째 속성의 가중치는 7번식과 같습니다. 또 결론적으로 xi와 xk의 유사도는 8번식과 같이 계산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리뷰 간의 유사도를 나타내는 인접 행렬 A는 리뷰 간의 유사도 행렬과 이웃 정보를 담고 있는 행렬 n의 곱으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마르코프 random walk는 온라인 리뷰의 이상치 정도를 구성하는 데 사용됩니다. 주어진 상태 벡터에서 random walk는 마르코프 random walk 프로세스에서 가장 가까운 노드로 이동하기 때문에 상태 전환 확률 행렬 T는 인접 행렬 A를 기반으로 구성되고 T의 요소는 12번 식과 같이 계산됩니다. AIK는 인접 행렬 A의 요소이고 전체 이웃 관계에서 AIK의 비율이 클수록 TIK가 커지게 되기 때문에 random walker가 XI에서 XK로 이동할 확률이 커집니다. 마르코프 random walk 프로세스 동안 상태 전환 프로세스는 13번과 같이 구체화할 수 있고 XH는 random walk를 H번 돌았을 때의 벡터입니다. 이 벡터의 각 객체값은 데이터 간의 이웃 관계에 의해서 결정되고 객체의 이웃이 많을수록 값이 커지게 됩니다. 반대로 객체의 이웃이 적을수록 대부분의 데이터와 연결이 약해지고 값이 작아지게 되며 이러한 객체는 이상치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리뷰의 이상치 정도를 계산하여 이상 리뷰를 감지하게 됩니다.
다음은 케이스 스터디입니다. 본 연구에서는 사례 연구 제품으로 스마트폰을 선택했습니다. 스마트폰은 이미 성숙도에 진입한 디자인과 기술이 적용되어 있는 분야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선택하였다고 합니다. 데이터 수집을 위해서 중국에서 가장 큰 온라인 종합 이커머스 플랫폼 중에 하나인 JD.com에서 MI10 제품에 대한 리뷰를 총 2789개 수집하였다고 합니다. 이렇게 수집된 리뷰 데이터를 가지고 앞서 말씀드린 방법을 통해 이상 리뷰를 식별하게 됩니다. 기존에는 정상 리뷰와 이상 리뷰의 경계를 결정할 때 전문가의 경험에 따라 결정하거나 수동으로 레이블을 지정하였지만 본 연구에서는 이상치 정도의 차이에 따라서 임계값을 결정하였습니다. 먼저 이상치 정도에 따라서 리뷰를 정렬하고 이웃 리뷰 쌍 간의 차이를 계산하여 다른 리뷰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를 확인하였습니다. 그림에서 보이는 것과 같이 291번째 리뷰와 292번째 리뷰의 차이가 크기 때문에 그 이전의 리뷰의 차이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차이가 큰 것을 확인하였고, 이 이유는 처음 292개의 리뷰의 이상치 정도가 다른 리뷰보다 크기 때문에 차이가 발생하였다고 합니다. 따라서 처음 292개의 리뷰를 이상치 리뷰로 결정하였습니다. 이렇게 선정된 이상치 리뷰의 대표적인 6개의 리뷰를 뽑아서 자세하게 확인하였습니다. 먼저 해당 리뷰들이 이상치로 식별된 이유를 분석하였습니다. 413번 리뷰의 경우에는 평점은 보통이었지만 리뷰 텍스트가 전체적으로 매우 부정적인 감정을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또 2555번 리뷰의 경우에는 리뷰 평점이 매우 낮고 부정적이었으며 추가 리뷰가 있었습니다. 또 1162번 리뷰의 경우에는 리뷰 텍스트 길이가 길고 기능과 관련된 키워드가 많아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또 부정적인 감정을 표현하고 있었고 추가 리뷰가 있었습니다. 2232번 리뷰의 경우에는 다른 고객에게 도움이 되었다는 투표를 많이 받았고 장단점을 골고루 작성하였습니다. 486번 리뷰의 경우에는 리뷰 평점이 낮고 길이도 짧으며 부정적인 감정과 추가 리뷰가 있었습니다. 312번 리뷰는 리뷰 평점은 중간이지만 부정적인 감정이 표현되어 있었고 제품 출시일과 리뷰 작성일의 차이가 매우 긴 최신 리뷰이기 때문에 최신 고객의 요구사항을 잘 반영하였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이 리뷰들을 통해서 제품 개선의 기회를 추출하였습니다. 리뷰 텍스트에서 주어, 동사, 부사, 속성 관계를 파악하여 제품의 특징과 이에 대한 고객의 의견을 파악했습니다. 총 292개의 이상치 리뷰에서 18개의 제품 특징을 추출하였고, 이에 대한 고객의 긍정적, 부정적 의견을 파악하여 제품 개선의 기회를 도출하였습니다. 본 연구에서 사용한 WIN 방식과 다른 방식과의 비교를 통해서 모든 이상치 리뷰를 정확하게 식별할 수 있었다는 것을 확인하였으며, 제품 개선의 기회의 식별의 관점에서 봤을 때도 더 효율적이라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또한 본 연구에서 제안한 방법은 시간이 많이 걸리고 정교한 매개변수 최적화 프로세스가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적용에 있어서도 용이하다고 합니다. 제품 개선 기회의 식별은 성숙도에 진입한 기술과 고객의 요구사항을 반영한 제품의 개선을 위해 중요한 주제입니다. 본 연구에서는 이상치 감지를 통해서 중요한 소수의 리뷰를 이상치로 특징지어 의미 있는 고객의 의견을 반영한 기회를 도출하는 방법을 제안했습니다. 본 연구의 기여점은 비정보적이고 반복적인 리뷰 속에서 의미 있는 소수의 리뷰를 식별해내고 복잡한 매개변수 최적화 과정이 없이 이상치 탐지가 가능한 방법을 활용하였다는 점에서 기여점이 있습니다. 그 반면에 이 연구의 한계점으로는 먼저 모든 제품 개선의 기회가 소수의 리뷰에 포함되지는 않기 때문에 소수의 리뷰만으로 개선의 기회를 식별하기에는 부족함이 존재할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또 두 번째로는 중요한 소수 리뷰의 식별에서 식별된 기회와 대표적인 대부분의 리뷰에서 식별된 기회의 차이점과 또 그 관계에 대해서 조사할 필요가 있다는 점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